시편 65편 1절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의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가 시온에서 거룩한 곳에서 일어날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주께 드린 서원을 곧 이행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 사람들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이행할까요? 2절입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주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니까 하나님께 약속했던 서원을 이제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육체가 주님께 나올 것입니다. 3절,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시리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이거는 과거형이죠. 이 부분의 원문 번역은 죄악이 나를 이겨오나 우리의 죄과를 주께서 사시리다. 시인은 죄악이 나를 이긴다는 고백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죄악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그 죄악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람은 죄에 대해서 무기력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죄과를 주께서 사시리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과를 사해 주셔야만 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자기의 죄과에 대해서 어찌할 수 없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셔야 합니다. 사람이 스스로 죄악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실 수밖에 없습니다. 4절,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 첫째로 주께서 택하시고, 둘째로 가까이 오게 하사, 셋째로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가까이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살게 하신 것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마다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선함으로 만족합니다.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다 라고 번역하였는데, 성전이 아름답기 때문에 만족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원에서도 선하심으로 그렇게 되어 있고요. 영어 성경에서도 선하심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선하심으로 만족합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5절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선하신 하나님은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의 의지이십니다. 천하 만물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이것은 공의로 행하신 두려운 행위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 행하시니까 천하가 두려워하는 것을 기도자가 보는 겁니다. 기도자는 악당의 심판에 대해서 기도 응답을 받습니다. 6절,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만유의 주 하나님은 주의 힘으로 산과 만물을 세우셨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띠를 띄우셨다고 하는 것은 입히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대로 두신 것이 아니라 만물에 복을 주셨습니다. 만물이 그 지음을 받은 대로 적당하게 복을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7절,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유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바다의 설렘? 바다가 어떻게 설레요? 바다가 물결치며 막 흉용하는 것을 설렘이다 번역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바다의 흉용과 물결의 요동과 만민의 소동까지 잔잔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지요. 그리고 천지에 복을 주셨지요. 그리고 세 번째, 바다의 흉년과 물결의 요동과 모든 사람의 소동을 잔잔케 하신다. 그러니까 만물을 다스린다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에 복을 주시고 만물을 다스린다는 말씀입니다. 8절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끝에 사는 자가, 이건 아주 먼 곳에 사는 자가, 이 땅에 있는 모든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징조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주 교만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시면은 다 놀라서 두려워하죠. 사람이 만든 것으로 물을 피할 수 있나요? 전 지구를 물로 심판하신다면은 비행기로, 배로 구원받을 수 있나요? 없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두려워합니다. 주께서 아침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께서 사람으로 하여금 아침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셨어요. 아침에 태양이 뜨는 것을 보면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침에 눈을 떴다고 하는 거 행복한 일이잖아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떤 생각합니까? 아, 오늘 또 괴로운 날 시작이로구나. 왜 내 눈이 떠졌을까? 괴로울 때 그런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행복할 때는 어떤 생각합니까? 눈이 떠지면은 너무 신나는 거예요. 야, 아침이로구나. 저도 젊었을 때 때로 아침이 괴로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침에 눈 뜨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즐거워요. 저녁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즐기게 하셨단 말입니다. 저녁에 황혼이 지는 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정말 황홀하지요. 그렇게 아름다울 수 없는 겁니다. 이 아름다움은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특권이에요. 아무도 그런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없어요. 아름다운 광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은 행복입니다. 귀한 일이죠. 하나님께서 인생의 낙을 즐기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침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사람으로 하여금 그 인생을 즐기게 하셨어요. 천하 만물을 즐기게 하셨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고귀한 선물이잖아요. 그럼 그 선물에 감사하며 즐겨야 하잖아요. 왜 힘들고 고통스럽게, 왜 절망 가운데 살아가나요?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하 만물을 사람에게 즐기도록 하신 것입니다. 선물로 주신 것이에요.
9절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하나님은 땅을 생각하십니다. 땅에 물을 주어요. 땅을 심히 윤택하게 해요. 곧 기름지게 하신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강이 물로 가득하게 흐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하나님께서 기름지도록 예비하신 후에 사람에게 곡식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예비하시고 사람에게 곡식을 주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우주 가운데서 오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만이, 이 지구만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어요. 다른 곳에 생명체가 있다고요? 거짓말이에요. 10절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고랑에 물을 주세요. 고랑이라는 것은 깊이 판 게 고랑이잖아요. 고랑에 물을 주셔요. 그리고 우리가 밭 이랑 돋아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물을 주시니까 이것이 높아진 것은 낮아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평평하게 되며 거기 하나님께서 단비를 주세요. 그리고 그 싹에 복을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아름다운 선물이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이 생동하도록 섬세하게 돌보시며 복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완벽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 축복을, 하나님의 선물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불평이고 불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동산, 우리가 비록 죄를 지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11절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 씌우셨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마다 하나님께서 거둘 것을 예비하셨단 말입니다. 관이라고 하는 것은 왕관과 같은 겁니다. 한 해를 왕관으로 씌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거둘 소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해마다 정하신 대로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해마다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기름이라는 것은 풍요입니다. 풍요. 여러분 몸이 풍요로우면 곤란하겠죠. 밭에는 기름이 많아야 돼. 그래야지 곡식이 풍성하게 잘 자라고요. 또 우리가 잘 먹고 잘 지낼 수 있는 겁니다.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진다는 것은 주의 길에는 풍요롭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12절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들의 초장에도 풀밭도, 그러니까 들도 풍요롭게 하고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다는 겁니다. 띠를 띠었다는 것은 옷을 입었다는 겁니다. 작은 산들도 기쁨으로 입었다는 겁니다. 기뻐한다는 말이에요. 온통 들판이 풍요롭게 되니까 작은 산들도 기뻐한다는 말이죠. 만물이 자기 지으심을 받은 대로 움직이니까 모든 것이 다 기쁨을 나타낸단 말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13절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초장이 양떼로 옷 입었다는 것, 그것은 풀밭에 양떼가 가득하다는 말입니다. 골짜기는 곡식으로 풍성하게 덮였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합니다. 풍년이 되면은 사람들마다 다 풍년을 즐거워하며 외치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이것이 지극히 정상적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잖아요. 감사하면은 그 삶도 감사가 넘쳐요. 행복해요. 즐거워요. 그런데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른다면 그것은 지옥의 삶입니다. 많은 것을 가졌어도 고통스럽지요. 힘들죠. 주의 은택으로. 모든 것이 주의 은택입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식물과 짐승은 다 주의 은택인 줄 압니다. 주의 은택으로 거기에 있고 주의 은택으로 자라납니다. 모든 생물은 그 존재 자체로 주의 은택을 말해줍니다. 모든 생물은 DNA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프로그램되어 있는 주의 은택입니다. 그 DNA를, 주의 은택을 벗어나서 활동하는 그러한 존재는 하나도 없습니다.
주께서 창조하신 질서대로 살아갑니다. 수억의 생물 중 단 하나도 주의 은택을 거부하는 것은 전혀 없어요. 창조 질서를 어기는 존재는 전혀 없다는 말입니다. 태양이나 달이나 수많은 별들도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대로 움직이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산도 강도 주의 은택을 노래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산에서 나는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강물 흘러가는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파도 소리를 들어보세요. 다 주의 은택을 찬양합니다. 만물이 주의 은택을 노래한다는 증거가 천하 만물의 아름다움입니다. 사람만이 이 아름다움을 느끼고 감동할 수 있어요. 감동받을 수 있어요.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특권이란 말입니다. 이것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예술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가 느낀 감동을 복사해 그것을 소리와 곡조로 나타내면은 음악이잖아요. 소리만 나타내면은 시예요. 그것이 찬송 시란 말입니다. 그것을 그림으로 그려요. 모든 예술 작품은 자연의 모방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것을 아무리 모방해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것을 완전하게 표현할 수 없어요. 그 근처만 가도 정말 아름다운 대단한 예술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대로 주의 은택을 자랑합니다. 주의 은택으로 천하의 역적은 사람입니다. 사람만이 주의 은택을 망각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만물 중 사람만이 죄인입니다. 사람은 자기 죄에 대해서 어찌할 수 없습니다. 무능하며 무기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사 사람을 선택하시고 사람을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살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주의 은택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동산을 주시고 아침과 저녁을 즐거워하게 하시고 땅을 기름지게 하시며 양떼와 곡식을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주의 은택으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인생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선물입니다. 우리의 삶은 선물이에요. 그러면은 주의 은택을 기뻐해야 하지요. 감사해야 하지요. 찬양해야 하지요. 이것이 축복입니다. 이것이 복된 삶입니다.
주의 은택으로 주신 선물에 감사하며 사세요. 주의 은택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 이제 주의 은택으로 세상에 은혜로운 역사 이루어서 하나님의 영광 온 땅 가득 나타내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